아니, 팡현이가 이거 정할 때 포카칩이랑 포테토칩은 두 개가 비슷하니까 하나를 빼자는 거야. <laughs>
감자 과자 별로 안 좋아해서.
치발못이구나.
네, 진짜 이건 먹어본 적도 없어요.
그리고 1등이 눈을 감자라 그랬어.
포카칩 중에서는 이렇게 너무 얇아서, 너무 얇은데 이렇게 부푼 애들 있어.
맞아.
이걸 좋아하는 사람 있고 싫어하는 사람 있거든. 나는 싫어하는 편이고. 포테토 땡은 그렇게 공기 부푼 애들이 많지가 않아. 그때 우리가 먹어봤던 게 뭐지? 스페인 감자칩?
아, 그게 이름은 정확히. 아, 이름 들으면 아는데.
수미? 레이스? 레이즈? 레이즈가 스페인 거야?
아니, 이게 그건데?
레이즈는 짜. 그 레이즈도 여기 후보에 넣을만 했는데.
음.
음.
오감자나 막 저기 뭐야, 어?
외국 눈을 감자 감자.
눈을 감자 이런 거 빼고. 레이즈가 전 세계 감자칩 1위인가? 프링글스가 1위인가?
그래서 외국 가면 그거부터 사서. 맞아. 그 스페인은 보닐라래요.
보니야?
보닐라.
레이즈는 베컴이랑 메시가 먹는 것 때문에 홍보 효과는 좋은데 너무 짜.
그리고 한국에는 좀 구하기가.
레이즈의 장점은 소포장된 게 그래도 여기저기서 많이 판다는 거? 1인용?
음.
아, 레이즈가 서베이에 있어? 서베이에서 주는 게 레이즈인가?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난 그걸 한 번도 택한 적이 없어가지고.
어,
끄자. 청소 좀 해.
지금 계속 뼈저부죠.
끄겠습니다.